일로 가는 척하면서 일로 빠지다가 헤드샷! 헤드샷! <laughs> 새끼가 내 심리전에 걸려가지고 바보같이 말이야. 좌측으로 갔다 우측으로 빠지니까 존나 황당하지. 이 게임 술래 밸런스가 좋지가 않다고요? 뭐 그럴 수도 있어. 이게 캐릭터 설명이 안 나와 있네. 사기꾼. 와, 이름 좋다. 사기꾼. <laughs> 어? <laughs> 요! 안 돼요. 톱은 위험해. 사기꾼 갈게요. 야, 침대 밑이 무섭나. 과충전 수리되지 않은 프로모 뭐라는 거야? 이게 모르겠네. 아, 이렇게 변신할 수 있어? 그럼 난주 모를 거 아니야. 좋았어. 저기서 돌리고 있구만. 간다. 야! <laughs> 야! 그만 돌려라. 나왔다. 이거 뭔데? 문 닫는 기능도 있었어요? 머시베놈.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이냐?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일까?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이냐? 아, 이거 <laughs> 적 죽이는 게 힘든 것 같은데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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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야! 아씨, 이거 이는 뭐야? 항아리. 항아리 hello. 아, 눈봉은 뭔데? 이 새끼. 네. <laughs> 야! 깜짝 놀랐지? 나의 에임 실력을 보여주지? <laughs> 일로 와, 일로 와! 이 새끼. <laughs> 내 목표는 너가 아니야. 내 목표는 머시베놈! 머시베놈! <laughs> 머시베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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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갔어? 일로 와. 일로 와! 어, 존내 빠르네. 아씨. 이 새끼들 나 놀리는 거 맞죠, 지금? 어허! 섬광탄은 아니지. 하, 침대 밑이 무섭나. 어디 다 숨었지? 이 새끼 존나 수상한데? 어, 아니네.
형 농락당하지 말고 잠복하자 어때?
잠복은 어떻게 하는 건데요?
<laughs> 씨빠이다. 아, 이 새끼 열받게 하네 진짜. 기분 나쁜데 점점. 이 새끼 일로 와. 나이스 헤드샷. 이 새끼가 어디로 너를 데려가 줄까? 지옥으로 갈까? 여기 딱 앉아있어. 최면 의자에. 죽기 싫으면. 자, 미끼를 잡았으니까 치즈 덩어리를 한번 썰어볼까? <laughs> 치즈 덩어리를 한번 슬라이스 치즈로 한번 만들어줘! 이 새끼가, 이 새끼 못 때릴 것 같아 내가? 병신아. 일로 와. 뭐야 이거. 누구 따라한 거야? 넌 그냥 그러고 가만히 있어. 이 새끼들이 참, 나를 무슨 바보로 하나. 어? 이 새끼들. 뭐 너를 어떻게 해주길 바래? 알았어. 아, 어떻게 들어야 되니 너를. 야 임마, 거기 올라가 있으면 내가 못 올라가잖니. 어우 자세가 참 좋은데? <laughs> 자, 일로 와. 어, 이 새끼! 너 이 새끼 내가 이거 들고 가. 넌 다시 누워. 다시 헤드샷! <laughs> 어쩔 건데. 너 저기 앉아. 너 아까 전에 많이 쉬었으니까 너 저기 앉아 있어. 여기 앉아 있어. 가만히 있어. 뒤지기 싫으면. 자, 좋아. 기어라. 기어. 못 본 척하고 기어. 이 새끼 기어 1단, 기어 2단. 못 본 척하는 거야. 3단, 4단. 저 머시베놈 지금 보고 있거든요. 자, 머시베놈 지금 들어가죠. 머시베놈! 머시베놈! 헤드샷! 아, 까비요. 야, 쫄아냐? 아, 새끼. 머시베놈, 머시베놈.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이냐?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일까? 컷! 이 새끼 일로 와. 너 친구랑 같이 기어. <laughs> 자, 기어 2단이다. <laughs> 기어 이 새끼들. 어, 뭐야? 뭐야? 왜 내 허락도 없이 굴어? 이 새끼. 아! 이 새끼가 내 머리를 쳐? 좀 버르장머리 없는 자식을 봤나? 개구리 변신! 뒤졌어. 아, 이거 빨리 안 갖다 놓으면 애들이 기는구나. 돌았냐? 아주 그냥 죽어야지 정신 차리지. 어? 이 새끼들. 일로와. 아빠랑 맴매 맞자. 맴매. <laughs> 맴매. 일로 가. 앉아있어. 맴매. 이 새끼 살아서 도망갔어? 이 새끼들 살아서 도망갔는데? 얘도 풀린 거 아니야? 아, 얘도 풀렸네.
지금이니? 그래, 지금이다 이 새끼야. 너 체력이 신빙이구나. 오케이. 너가 앉아 그러면. 맴매. <laughs> 맴매. 너 여기 앉아있어. 좋았어. 거기 앉아있어. 조용해. 뭔 쫓기고 있어. 조용해. 치즈 존나 수상하죠? 치즈 존나 수상하죠? 이거 사람 아니죠?
너 뭐 잘못했어. 생각의자에서 뭘 잘못했는지 생각해봐.
<laughs> 그래. 널 뭘 잘못했는지 여기 앉아 고민 좀 해. 지금 애들이 지금 이거 안 돌리니까 왔죠? 대가리 딜교 오졌다. 이 새끼야, 이게 딜교라고 하는 거야. 체력도 없는 새끼가. 어디 씨 배틀그라운드 1000시간 한 사람한테 에임으로 비벼? <clears throat> 야, 너 가만히 있어봐. 저 새끼 죽인다. 대가리 헤드샷 새끼야. 나이스 컷! 뒤를 봐야지 임마. 뒤를. 백미러를 보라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야. 자, 너 여기 앉아있어. 자, 너희 남자친구는 어딨지? 너희 남자친구의 고추를 아유 싹둑. 여기 잘 앉아있네. 그래, 가자. 너 의자 하나 찾아줄게. 야, 네 친구 여기 잘 앉아있네. <laughs> 좋았어. 야, 이거 만석인데? 이거 장사 잘 되는걸? 어? 버릇없는 자식이 이거? 야, 네 친구 아무리 놔줘봤자 에임! 나의 에임에 임마 벗어날 수가 없어. 문 닫아라 그래. 넌 여기 앉아있어 다시. <laughs> 넌 친구 때문에 죽는 거야. 친구 잘못 만난 거야. 요 이 새끼! <laughs> 너 이 새끼! 풀어주는 거 다 봤어? 풀어주는 거 다 봤어? 머시베놈, 머시베놈, <laughs> 머시베놈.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이냐? 응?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일까? 소주병님 일로 와보세요. 아, 또 살려주네 또. 아, 이거 혼자서 솔플하기 너무 힘든데 형님들. 대구루루 대구루루 <laughs> 또 굴러라. 2단 점프 굴러라. 됐다. 5 4 3 2 헤드샷. <laughs> 어이짜, 어디 내 머리를 노리려고. 나도 점프하면 머리 못 때릴 거 아니야. 병신아, <laughs> 죽어. 좋았어. 여기 자리가 하나 남네. 어떤 녀석을 앉혀줄까. 그래, 너 세 번 앉는 거 아니야? 너 먼저 죽이자. 알았어. 아이씨, 오늘따라 앙탈이구만. 자, 최면 의자에 들어가. 사랑해. <laughs> 자, 한 명 또 여기 있죠.
자, 너는 저기 한번 가보자. 저기 나도 한 번도 안 가봤어. 오, 여기 앉아있어. 좋다, 자리 좋다. 좋아. 죽어버렸네? 고맵네? <laughs> 남자 둘 남았나? 또 살리고 있겠네. 이 새끼. 존나 야비한 새끼. 도깨구리 간다. 죽인다. 죽인다. <laughs> 사과샷. 사과샷. 아, 씨발 까비. <laughs> 욕을 왜 이리 많이 하지? 내가 마치 살인마가 된 거 마냥?
역시 형은 살인마가 적성에 맞는 것 같아.
안 돼요. 이거 인성이 좋아지는 것 같진 않은데? 이건 뭐야? 어이, 귀여운 귀여운 인형이구만. 살인마랑 안 맞아요. 네. Hello, mother F. F. <laughs> 변신해서 빠르게 가는데 내가 이쪽으로 간다면 너는 어떻게 할 건데? 이건 생각 못했지. 내가 이쪽에서 갑자기 튀어나올 거란 생각은 못했지. 너지? 아니구나. 오, 이 새끼가 당당하게 여기서. 오케이, 서든어택의 칼빵 실력을 보여주지. 콕! 체력이 왜 이래 많지? 아, 이거 헤드샷 피했었어야 되는데. 존나 기분 나쁘네. 한 대씩 툭 치고 가는 게. 아, 이거 살인마 두 마리 있어야 돼. 혼자서 하기 힘듭니다, 형님들 이거. 여자랑 남자 한 번씩만 자리에 앉히면은 걔네들 저 세상 가고요. 기회만 잘 보면은 애들 진짜 골로 보낼 수 있거든요. 형, 발전기 때려서 속도 늦춰야 돼. 아, 이게 사람이? 오, 이 새끼 저기 또 돌리고 있네. 서든어택의 칼빵 실력을 보여주지. 슉, 일로 가는 척하면서 일로 빠져다가 헤드샷! 헤드샷! <laughs> 새끼가 내 심리전에 걸려가지고 바보같이 말이야. 좌측으로 갔다 우측으로 빠지니까 존나 황당하지? 이게 바로 임마 살인마야. 앉아있어. 어? 죽었네? <laughs> 아이템 회복약이구만. 두 마리밖에 안 남았구만. 후후후. 또 됐을까 민나? 와타시와 살인마 데스네. 오! <laughs> 쏘다요. 올해노 칼빵을 기다리고 있는 친구가, 이 새끼가 어디가? 일로와! 일로와! 국진이 빵 일로와! 변신! 여기서 어디서 목소리가 나는구만. 너니? 너구나. 너야? 아, 어디 갔지? 어? 또 거기서 돌리고 있구만. 이 새끼! 일로와! 왜 다 돌렸지 벌써? <laughs> 그 문 잘 안 열리지? 일로 가져가면서 헤드샷! 아, 제 체력이 너무 많아. 이게 근데 열릴 게 아닌데. 페이크 안 속아. 문 열릴 때도 쳐맞네? 오케이. 나가는 문은 여러 개인가? 아씨, 킹 받는데. 아, 나가는 문이 좌측이랑 저쪽이네요. 지금 저쪽으로 나가려고 애들 지금 준비하고 있겠다. 아, 근데 애새끼들 지금 간 보고 있는데.
음? 아니, 나의 칼빵을 피하다니. Headshot. 좌좌좌좌좌좌. Headshot. Headshot. Nice cut. 한 마리는 나가도 돼. <laughs> 네. 하지만 넌 나갈 수 없다. 이러면서 의자에 놓겠지라는 생각을 하는 순간 너는 진 거야. 문 열어. 야, 문 열어. 어? 안 열어도 되네? 너 여기 있겠지? 그렇지. 안 돼! 코. 어디야 여기? 어? 저 새끼가 나를 때리고 동료를 구하러 갔어? 아, 이거 문 내가 못 엽니까? 개빡치네. 이거 뭐야 이거? 어? 아, 살려줄 수도 있어? 아, 사람으로 변신을 어떻게 한 건데요? <laughs> 그러게, 저 기술이 있었으면은 더 잘 싸웠을 텐데. 넌 죽어. 넌 안 되겠다. 넌 죽자. 칼로 때리면 문 부서진다고? 어, 맞네. 내가 여러 가지 페널티를 안고 싸우고 있네 지금. 이게 말이 되는 상황이야? 분명히 일로 나가겠지? 하하하하 자, 호. 아이씨, 앱겠구만. 운이 좋았다. 갔나요? 데모 와타시가 MVP다요. <laughs> 아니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졌다고 패배라고 표현하면 안 되는 거 아니야? 1112 입혔습니다 데미지.